자, 이번에는 여기 플레이팅이라고 되어 있는 이 글씨를 작업하는 거를 간단하게 짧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작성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글씨를 써야 되는데요. 글씨가 이렇게 휘어져 있으니까 어, 글씨 휘는 거는 뭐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자, 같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집 타원 도구를 하나 그리셔가지고요. 자, 여기다 그냥 그릴게요. 이런 식으로. 자, 타원 도구를 하나 이렇게 그렸다라고 보시고 직접 선택 도구 이용해서 여기를 지웁니다. 자, 그러면 글씨 이렇게 들어갔겠죠. 이렇게 들어갔고요. 어, 채우기가 있어야 되니까 뒤집어서 선색을 검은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집어서 선색을 일단 놓고 볼게요. 자, 해피 플레이팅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요. 자, 우선은 글씨를 하나 쓸 건데 문자를, 자, 여기 path on, 어, 패스 툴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하나를 클릭해서, 자, 그 다음에 해피, 자, 그 다음에 플레이팅 이렇게 쓰시고, 글자를 Arial, 만약에 글꼴이 Arial이다 라고 하면 글꼴을 잡아서요. 조금 굵은 글씨체를 좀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밀어서 이런 식으로 좀 배치를 좀 한 다음에, 자, T 적용시키겠습니다. 자, 그리고 크기를 좀 더 크게 가져와 볼까요? 자, 이렇게 휘어지는 글씨를 했다 라고 보는 거죠. 그쵸? 자, 조금 제가 여기다가 올려놓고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사실 해피라는 텍스트는 중요한 건 아니긴 하지만 요 플레이팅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기본적인 색상이 다르니까 T자 도구 눌러서 요 색상은 빨간색, 글자 색상은 아, 빨갛구나 라고 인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포이드 눌러서 스포이드 눌러놓고 빨간색을 잡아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두 부분을 쪼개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 타원이, 어, 쪼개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줄 만한 어떤 도구가 하나 필요한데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인을 이렇게 펜 툴을 하나 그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선택을 해제하고요. 조금 내리겠습니다. 자, 펜 툴을 이용해서, 펜 툴을 이용해서 요 부분과 요 부분에다가 잡으시고 이런 식으로 곡선을 잡아주겠습니다. 그죠? 자, 뒤집어서 곡, 이렇게 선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죠? 이 경계를 해줄 선이다. 자, 근데 얘는, 어, 문자를 가지고 있는 속성이기 때문에 이 문자 속성을 없애야 합니다. 그래서 자, 여기 타입이 문자라고 되어 있는 타입이죠. 타입에서 create outline 이라는 어, 명령을 추가시킬 겁니다. 자, 클릭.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전체가 이렇게 됐고요. 자, 요 부분, 지금 요 부분에서 요 부분까지, 자, 지금 여기 밑에 잡히는 거는 좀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요 부분, 요 부분까지를 패스파인더에서 나누기를 누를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직접 선택 도구 눌러서, 자, 얘는 클릭하고 위로, 자, 선택하고 위로, 선택하고 위로, 선택하고 위로, 이런 식으로, 그렇죠? 방향키로 이렇게 띄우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얘도 위로, 그쵸? 자, 선택하고 선택하고 이렇게 다 선택을 한 다음에 조금 이런 식으로 방향을 맞추셔도 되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해 두시고요. 이렇게 해두시고, 자, 밑에 선택해서 Shift 키 직접 선택 도구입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색깔만 바꿔주는 방식입니다. 그쵸? 자, 이렇게 했고 스포이드 눌러서 요 색깔이다. 그죠? 자, 그리고 똑같이 동일하게 직접 선택 도구 눌러서, 자, 요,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얘도 잡고요. 여기도 잡고, 혹시 요것도 선택 안 됐고요. 요것도 선택한 다음에 스포이드 눌러서, 자, 요거, 자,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텍스트를 줄이는 걸 봤습니다. 텍스트 쪼개지는 형태. 자, 됐죠? 자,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